어, 챌린지, 사실 챌린지를 생각하고 만든 안무는 아니에요.
네네.
제가, 어, 챌린지 구간을 뽑자면은 전화를 해줘, 전화, 네, 전화를 해줘, 아니야, 전화하지 마 라는 그런 심리를 담은 그런 안무가 있는데, 네,
전화. 어. 네네. 자, 한번 보여드리죠. 전화를 어떻게 전화를 해줘?
네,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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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 하고 전화하면 죽어.
해, 해줘. 전화.
<laughs> 전화, 전화하면 죽어.
<laughs> 어, 다시 다시 전화 어, 전화하면 죽는다고요? 어. 아, 그게 그거군요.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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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전화해줘. 가 네, 포인트 안무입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영상 기자님도 계시니까 제 마이크 살짝 들어드리니까 방금 그 챌린지만 아마 음악을 입혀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자, 오, 육, 칠, 팔.
네. 아, 네. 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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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좋습니다. 이 챌린지, 오, 따라하기도 쉽고, 그리고 전 뭐 전화 받고 뭐 이렇게 약속하고 이런 게 아니고 전화하고 주, 죽어네요.
네. 네, 기자님들 앞에서 제가 전화하면 죽어라는 말을 할 줄 몰랐는데.
전화. <laughs> 그래서 분명히 어, 놀라셨는데 그래도 안무의 하나니까 좋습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주변 뭐 동료나 절친 멤버들이 정말 많잖아요.
네. 네네네.
어떤 응원 좀 해주신 멤버 있습니까?
어, 일단은 챌린지를 찍었거든요. 네, 동생이랑 가장 먼저 찍었어요.
아, 이미? 음.
이제 동생이 이제 투어를 간다 그래가지고 사실 미리 찍은 거긴 한데, 어, 어쩌다 보니까 가장 먼저 찍으면서 응원을 받게 됐고, 그리고 본인도 네, 처음에는 아, 언니 그냥 노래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자기도 모르게 집에 가서 막 그냥 Call me Charlie 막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네네. 음. 음. 뭐라고 하더, 뭐라 하던가요, 동생 채영 씨가? 음.
자기도 모르게.
<laughs> 어.
그래가지고 어, 언니 중독성 이거 너무 좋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줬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 말로도 저는 충분히 아, 고마워, 이거 되게 사람들이 들었을 때도 중독성 있게 들어주시겠구나 싶어서 너무 고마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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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신곡 뭐 골때녀 멤버나 아니면 아이즈원 출신 멤버나 친한 멤버 신곡 미리 들려주신 분이 있어요 주변에?
네. 네. 아, 네네네. 어, 영지한테도 영지가 그 스몰 걸 그 노래가 나오기 바로 하루 전에 제가 또 찾아갔었는데 그때 이제 영지 챌린지도 하고 제 챌린지도 같이 했거든요.
어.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서로의 뮤직비디오를 같이 공유를 하면서 서로 보여줬거든요.
아, 미리.
네, 그래서 저도 사실 영지 뮤직비디오를 미리 봤고 이제 제 뮤직비디오도 먼저 공유를 하고 했는데 서로 이제 너무 좋다고 우리, 우리 둘 다 잘 되자고 <laughs> 막 이런 응원을 막 했었습니다.
음. 네. 뭐라던가요? 음. 아.
네.
서로 보여주고 서로 잘 되자.
네네네.
좋습니다. 그 밖에 아마 앞으로도 다양한 분들이 또 응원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너무 좋다고. 네. 네, 골때녀에서 이제 탑걸 언니들도 이제 신곡 안무 포인트가 뭐냐 하면서 막 나중에 골 넣으면 이런 세레모니 해주신다고 막, 네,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주변에서 진짜 응원을 많이 받아가지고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음. 오. 네. 음.
네.
좋습니다.